자, 53번 수열 AN에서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 SN이 이렇게 생겼대. 이때 얘를 구하래지? 됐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AN을 구해야 되겠지요. AN을 구하는 방법은 AN은 뭐야? SN 빼기 SN-1이고 얘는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입니다. 됐습니까? 대입해서 전개해서 AN 구하고 여기다 대입해서 분모의 얘고 분자가 얘지? 그렇게 구하면 돼. 됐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SN이 n에 관한 2차식이지. 됐어요? 예전에 배웠던 건데 SN이 n에 관한 2차식이면 얘는 등차 수열의 합이야. 됐습니까? 두 번째, 상수항이 없지. N에 관한 2차식이 상수항이 없으면 얘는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하는 애야. 됐어요? 공차는 n제곱 앞에 있는 애에다가 2를 곱한 게 공차야. 초항은 n에다가 1을 넣으면 돼요. 왜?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하니까. 됐지? 그럼 얘는 공차가 4고 초항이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인 등차 수열이라고. 그래서 AN은 뭐야? 초항이 마이너스 1이고 공차가 4인 등차 수열이야. 4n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그래서 내가 구하고 싶은 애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2n 제곱 마이너스 3n 분의 4n 빼기 5의 제곱이지. 됐습니까? 그럼 얘도 2차식이고 얘도 2차식이잖아. 그럼 분모의 최고차항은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2, 분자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몇이야? 4의 제곱이야. 4가 아니야. 됐습니까? 16. 그래서 8 이렇게 될 거라고. 됐습니까? 자, 다시. 물론 이 문제는 파란색으로 쓴 이 방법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야. 됐습니까? 그런데 물론 이렇게 해서 대입해서 풀어도 돼. 시간이 더 걸리겠지. 시험은 항상 시간을 줄이는 싸움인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아, 파란색으로 풀어도 답이 나오고 빨간색으로 풀어도 답이 나오면 아, 외우기 귀찮아. 위에 파란색으로 풀어야 되겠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알겠습니까? 더 빠른 방법이 있어서 틀리지 않는다면 그 방법을 이용해야 돼. 알겠죠? 이거 잊지 마. n에 관한 2차식은 등차 수열의 합이고 수열의 합이, 알겠습니까? 수열의 합이 n에 관한 2차식이면 등차 수열이고 그때 상수항이 없으면 첫 번째 항부터 성립하는 애야. 근데 상수항이 있으면 어떡해? 그때는 파란색 방법을 해야 돼. 그러니까 파란색 방법은 원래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상수항이 없을 때는 이 빨간색 방법을 이용해서 빠르게 풀어내야 된다고. 알겠죠? 무슨 또 서술형일 땐 어떻게 해요? 이런 헛소리 하면 안 돼. 서술형일 땐 당연히 파란색으로 해야지. 알겠습니까?